육 층을 눌렀는데 내가 사 층을 눌렀어. 그랬더니 할머니 사 층에 내리시더라고.
육 층 올라갑니다. 사 층, 사 층입니다.
어, 어머니 사 층입니다.
여,
여기 사 층. 어머니 몇 층 가십니까?
어, 육 층에 육백사 호.
육백삼 호 올라가야 돼요, 어머니.
아니요,
여기 사 층이라니까.
네.
여기 사 층이라고. 육백사 호 가신다면서.
아, 이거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이거 맞아.
요 사, 사, 사 층이잖아, 사 층. 맞아야. 아닌데. 여기 육백사 호 아니고, 여기 지금 사백사 호라. 그러니까 육, 사백사 호 맞아야.
맞아, 사백사 호. 야, 양전호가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예. 음. 맞나? 걱정되는데. 참 맞아. 아닌데.